어, 여기는 부라노 섬이라고 하고요. 베니스 본섬에서 약 오십 분 정도 바포레토를 타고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아이유의 뮤비로 유명한 곳이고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방문을 해요. 근데 아쉽게도 지금 비가 와서 제대로 된 사진과 영상을 제대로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어, 보시면 마을이 굉장히 알록달록하죠? 예전에 여기가 선착장으로 사용을 하던 곳인데, 따라서 어부들이 고기를 이제 잡고 돌아올 때 본인 집을 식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형광색색한 이런 색깔로 이렇게 페인트를 칠했다고 해요. 현재는 이탈리아 정부에서 무료로 이제 페인트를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집주인들이 본인이 원하는 색깔로 이제 칠한다고 해요. 이번에 날씨의 중요성을 정말 뼈저리게 느꼈네요. 부라노 섬이 진짜 너무너무너무 이쁜데 비가 많이 오니까 그냥 돌아다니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요. 사진 찍는 것도 많이 못 찍었고 그래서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날씨만 좋았으면 한 두 시간 막 이렇게 돌아다녔을 것 같은데 비가 계속 오니까 돌아다니기도 힘들고 사진 찍기도 너무 힘들어서 그냥 한 시간 정도만 돌아다니고 그냥 바로 본섬으로 지금 가려고 합니다. 어, 부라노 섬을 다 방문을 하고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숙소에서 잠깐 옷만 갈아입고 지금 저녁 먹으러 예, 파스타집 왔어요. 이탈리아에서 유명한 먹물 파스타랑 봉골레 파스타 이렇게 두 개 한번 시켜봤고요. 어, 여기는 음료까지 같이 주네요. 예, 평점이 되게 높아요. 구글 평점 사 점 오 점 정도에 해당하는, 어, 맛집이라고 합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제 거는 이게 먹물 파스타고요. 이탈리아에서 굉장히 유명한 음식 중 하나죠. 그리고 요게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많이 먹는 것들이죠. 봉골레 파스타예요. 네.
음, 처음 먹어보는데 맛이 되게 오묘한데요? 향이 이렇게 강하지도 않고 적당히 짭짤한 그런 맛입니다. 어, 지금 새벽 네 시 정도고요. 어제 좀 일찍 자서 갑자기 깼어요. 지금 너무 일찍. 지금 비가 지금 막 쏟아지는데 분위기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좀 환상적이네요. 빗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블루투스 스피커로 노래 틀고 지금 밖에 쳐다보고 있는데 감성에 지금 젖고 있습니다. 정말 최고, 최고네요, 최고. 어제만 해도 여행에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짜증이 좀 많이 났거든요. 근데 지금만큼은 정말 너무 최고입니다. 예, 오늘 베니스의 마지막입니다. 이제 피렌체로 넘어가기 직전에 저희가 오전에 잠깐 시간을 내서 못 가본 곳을 좀 들릴 예정이에요. 어제 비가 많이 내려서 지금 여기가 산마르코 광장인데 물이 엄청나게 꽉 찼어요. 완전 물바다죠. 어제보다 더 심해요. 어젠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지금은 뭐 장화 없이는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보는 산마르코 광장이에요. 종탑이 있고요. 옆에 산마르코 대성당도 있고요. 장화 없이는 들어올 수가 없어요.